안녕하세요. 가슴 뛰는 사업을 만드는 마켓빌더입니다. 오늘은 벌써 3월 말입니다. 저는 오늘 기업은행에 중소기업자금 대출을 받은 것을 연장하는 서류를 제출하러 왔습니다. 요즘 코로나19 시대로 어려운 소상공인들에게 1.5%라고 하는 초저금리로 대출하는 프로그램도 있지만, 저는 그냥 작년 그대로 갱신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막 화를 내고 왜 난 초저금리로 안 해주냐고 이렇게 막 따질 수도 있는데요. 괜찮습니다. 초저금리 대출 자금은 정말 고생하고 계신 자영업자들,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쓰셔야 하는 자금이기 때문에 저는 그냥 다행히 작년보다 조금 더 매출과 이익을 잘했기 때문에 그냥 그것을 평가받아서 조금 이자율이 낮아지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수입무역 자금, 즉 돈입니다. 저는 7년 전 창업해서 창업 7년 만에 매출 100억을 달성한 식품 수입 무역 유통업자입니다. 제가 7년 전 창업할 때 제일 힘들었던 부분이 바로 돈이었습니다.
회사가 전쟁터라고 밀어낼 때까지 그만두지 마라. 밖은 지옥이다.
먼저 창업했던 선배들한테 도대체 돈을 어떻게 해결하고 돈을 어떻게 자금을 어떻게 하냐고 정말 열심히 물었는데 아무도 이렇게 깨끗하게 클리어하게 알려주시는 분이 아무도 없었어요.
모르니까 가르쳐 주실 수 있잖아요. 기회를 주실 수 있잖아요.
저에게는 아무도 제대로 알려주지 않았지만 저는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시면 보다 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금을 어떻게 해결했나 저희 선배님들에게 심층 인터뷰를 해봤더니 두 가지 방법이 있었습니다. 첫째, 원래 부자.
와, 정말 성공하신 대표님들을 인터뷰를 해봤는데요. 원래 부자, 이거는 절대로 노력해서 넘어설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아빠가 사업해서 성공하라고 돈을 막 대줘. 얼마나 이제 행복하겠어요? 물론 부자들이 그냥 자식에게 돈을 막 대주는 그런 시대는 끝났습니다. 될만 해야 돈을 대주는 거니까 실은 이것도 굉장히 노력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아무튼 원래 부자, 아빠 찬스는 노력해서 되는 부분이 아니라서 전 부럽지도 않고요. 그것 역시 그분들의 힘이니까 그것을 부러워하지 말자고요. 아빠가 부자가 아니라면 이 부분은 패스. 둘째 부분은 이제 이게 우리가 사실 해야 되는 부분인데, 돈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냐? 두 번째 방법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방법, 무식하게 모으기. 소위 종잣돈이라고 하잖아요. 이게 정말 답입니다. 무식하게 모으셔야 됩니다. 또 저 마켓빌더 짜증난 소리 하고 있어. 막 이런 생각 막 드시죠. 지금 꿀팁을 드리자면 많은 분들이 일단 돈을 모으고 돈이 준비되면 사업 아이템을 찾고 그리고 나서 사업을 하려고 많이들 하십니다. 근데 여러분, 이러면 안 됩니다. 지금 돈이 있든 없든 사업을 지금 당장 하실 거든 안 하실 거든 수입무역 하나하나 따라하기를 보시고 당장 아이템을 찾아서 제조사와 대화를 시작하셔야 됩니다. 돈은 어떻게든 됩니다. 돈이 당신의 꿈을, 당신의 사업을 막지는 않습니다. 그냥 내가 안 되는 이유를 한 1000가지를 대가지고 그냥 안 할 뿐이에요. 돈이 없을 때, 아직 사업을 시작하지 않았을 때 해외 제조사와 컨택을 시작하면 굉장히 큰 장점이 있습니다. 뭔지 아세요? 궁금하시죠?
궁금해.
장점은 바로 느긋하게 협상할 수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가격이 나올 때까지, 내가 원하는 마케팅 지원을 받을 때까지, 내가 원하는 조건을 정말 모든 것을 다 이루어낼 때까지 협상하실 수 있습니다. 왜냐면 우리는 당장 사업할 게 아니잖아. 그냥 대화를 시작하고 있을 뿐이니까. 그렇게 느긋하게 협상을 그냥 한 1년 정도 꾸준하게 해보세요. 정말 하다 보면은 실패할 수 없는 조건까지 도달하시게 됩니다. 맛있고 품질 좋고 가격이 싸. 게다가 여러분이 시장 조사를 충분하게 하셔가지고 어디에 얼마에 어떻게 파는지 다 알아버렸어. 얼마나 좋아요. 그때 사업하라고 제가 말씀드릴 줄 알았죠? 아닙니다.
역시 자본이 준비되어 있어야 그 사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1년이 지났지만 모든 아이템의 모든 조건이 완벽하게 준비되었지만 나는 자본이 준비되어 있지 않다고요? 그러면 하지 마! 하지 마세요. 자, 이때 꿀팁 나갑니다. 뭐 그렇잖아요. 다 준비했는데 하지 말라고 하니까 얼마나 화가 나시겠어요? 꿀팁 바로 나갑니다. 그 사업을, 그 아이템을 정말 자신있게 수입 유통하는 회사에 제시를 하시고 소위 말하는 수수료를 수출회사에서 받으시는 사업으로 전환하시면 좋겠습니다. 돈이 없어도 그 아이템을, 그 사업을 나를 통해서만 성공시킬 수 있다고 제조사가 판단이 되면 여러분에게 한국 대표의 자리를 주게 됩니다. 바로 이렇게요. 그렇게 해서 수입되는 물량에 따른 수수료를 받으실 수도 있고 또 제조사의 한국 담당 직원이 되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돈을 많이 버냐고요? <laughs> 아니요. 이렇게 하면 여러분 아이템을 소개시켜준 수입사가 돈을 많이 벌게 됩니다. 그렇게 만들어주세요. 그러면 소문이 난다? 그러면 여기저기서 연락이 와. 해외 제조사들이 한국에 수출을 시켜줘 라고 연락이 오고요. 한국 수입사들은 좋은 아이템을 소개시켜줘 이렇게 연락이 옵니다. 말했죠? 이렇게 하면 큰 돈을 버실 수가 없어요. 하지만 차곡차곡 차곡차곡 돈을 모으실 수가 있어요. 바로 자본금을 마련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해외여행을 하면서 또 아이템을 사주면서 돈을 버실 수가 있어요. 또 좋은 게 하나 있는데 뭐냐면 비록 남의 돈이긴 한데요. 마케팅 펀드를 받으면 마케팅을 집행하는 게 남의 돈이지만 굉장히 쓰는 재미가 있다. 또 마케팅이 성공하잖아? 더 재밌어요. 돈이 다 모였을 때 그때 직접 수입 유통하면 됩니다. 그때가 얼마나 좋은지 아세요? 이미 경험도 있으시죠? 지식도 있으시죠? 인맥도 있으시죠? 유통 뭐 다 알고 있잖아요. 이미 아이템을 찾는 방법, 한국 시장에 유통하는 방법을 다 알게 됐으니까 자금이 준비되었다면 이제 시작하면 됩니다. 그럼 또 여러분은 똑똑하시니까 이런 합리적인 질문을 하실 거예요. 아니 어느 세월에 그걸 하고 있냐? 나는 급해! 이렇게 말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냥 이거는 방법이 없으니까 저의 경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켓빌더는 퇴사를 하고 7년이 걸려서 지금 사실 지금 좀 전에 2019년 결산이 끝났는데 104억 매출을 달성했습니다. 제 자랑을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도 저와 함께 같이 하시면
Together.
Together 하시면 7년을 몇 년 더 줄여가지고 달성할 수 있지 않을까요?
지금이라고요. 지금. 내 인생이, 내 계급이, 내 신분이 싹 다 바뀌게 되는 순간이야.
저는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지만 저는 정말 하나도 가감없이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고 가는 길이 아니라 함께 만들어가는 길입니다. 혼자 하면 외롭지만 함께 하면 외롭지 않습니다. 여러분, 함께 부자가 되시죠. 모든 시작은 수입무역 하나하나 따라하기를 열심히 함께 해주시면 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죠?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세요. 이래도 안 하실 거예요? 함께 부자가 되지 않으실 거예요? 가슴뛰는 사업을 만드는 마켓빌더였습니다.
I'm a market builder. I'm a market builder. Yeah. I'm a market builder. I'm a market builder. Yeah. I'm a market builder. I'm a market builder. Break it down now. I'm a market builder. I'm a market builder. Market builder 나 가신다 다 비켜라 나와. I'm gonna make some money. Money money 해도 돈이 최고야. 남의 것만 파는 장사꾼이 아니야. 맘도사 네 맘도사 얼마면 되겠니? 난 돈 버는데도 같은 남자 그런 남자가 간다. 그게 바로 나야 market builder. Yeah, I'm a market builder. I'm a market builder.